옛날에 여기서 이제 그, 저, 부모님이 사셨네요.
예, 예, 예. 여기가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정문이었어요. 네, 먼저 한번 읽어보이소.
예, 예, 예.
그리고 여기가 옆문이고, 옆문이고. 저 돌라 있지?
예, 예.
저기가 한복판이.
그러니까 저, 집이 없앴네요.
네, 없었어요. 그래서 쓰러, 어른이 안 계시니까 사람이 안 계시니까 쓰러지는 기라.
아, 그렇죠. 아, 예.
그래서 자기가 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저기가 이제 그 한복판이고, 우측으로는 본체. 저 옆으로 옆에 조그만 저, 저 옆에 저 사각지 같은 게 있고, 여기 아래채가 있고, 그랬어요. 요 옆에도 또 옆에 저 옆에 옆채가 하나 있었고.
그러니까 집 없앤 사람은 이우환 화가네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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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돌아와가지고.
이런 와가지고.
어, 예. 이